내가 가면 우리 후대들 복음이 없는 교회에서 어떻게 될까요? 후대들. 남 얘기 아닙니다. 다른 나라 얘기 아닙니다. 우리나라 얘기입니다. 우리 얘기입니다. 심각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문 닫는 이유가 뭘까요? 왜 그렇게 유럽, 미국, 한국에도 지금 많은 교회가 점점 문 닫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 장의 말씀 보면 예수님이 지금 성전에 올라가셨어요. 성전에 가셨는데 복음이 변질됐어요. 성전에서 해야 될 내용이 변질된 거예요. 전 세계나 교회나 절대 변하면 안 될 게 있습니다. 절대 불변. 하나입니다. 절대 변해서는 안 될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복음입니다. 그런데 아예 세상은 복음 자체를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 나중에 또 보겠지만 일본 사람들은요, 예수가 누군지 들어본 사람, 들어봤냐 했더니 그런 사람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한 번도 못 들어봤대요. 한 번도. 우리나라는 그래도 예수가 누군지 들어봤잖아요. 복음 모르는 자체가, 복음 모르는 자체가 재앙이에요. 세상은. 아세요? 복음 모르는 거 뭐 괜찮은 생각 아닙니다. 복음 모르는 자체가 재앙입니다. 복음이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교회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제 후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낸다고 약속하셨는데 교회는 이걸 몰랐어요. 그래서 다른 복음을 전했어요. 보세요. 여기 지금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시며 처음으로 성전 올라가신 거예요. 처음으로. 교회 보니까 가보니까 막 가슴이 찢어질 상황이 벌어졌어. 성전 안에서 돈을 바꾸고 비둘기를 파, 팔고 그렇잖아. 여러 가지 많은 것을 파는. 그래서 예수님이 뭐냐면 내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여러분 장사는 뭐죠? 그거 하면 경제가 돌아가죠. 경제가 돌아가면 뭐가 있는 거예요? 성공이에요. 그래서 성전 안에서 지금 장사하는 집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럼, 그럼 여러분 지금 성전 안에서 성, 자, 우리 전 세계가 장사합니까? 아닙니다. 성공 가리킵니다. 성공 가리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 이 복음만 전했는데 성공 가리켜요. 나중에 보겠지만 로버트 슐로 옛날에 그 미국에 또 대단한 목사들 많은데 이 사람들이 성공 가리켰어요. 복음이 아니라 예수 믿고 성공한다. 성공에다 포인트를 맞춰서 장사하는 걸 가르쳤어요. 그렇게 유명한 목사님들의 자녀들이 미국에는 다 자살을 엄청 많이, 유명한 사람들인데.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냐면 원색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원색 복음이에요. 요것만은 변하면 안 돼요. 크게 초대교회가 전했던 원색 복음, 이거 변질됐습니다. 크게 일곱, 다섯 가지입니다. 뭡니까? 예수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입니다. 이것만은 절대 변하면 안 돼요. 내가 답이 냈냐 안 냈냐 그걸 떠나서 예수가 정말 그리스도가 맞구나 안 쓸게요. 모든 문제 해결자, 모든 문제 해답. 이것만은 절대 바꾸면 안 돼. 그런데 성공을 가르쳤다니까. 우리나라도 성공 가르치는 교회가 엄청 많아요. 너무 좋아요. 재밌어요. 그런데 이길 제도가 없어. 흑암을. 그 그리스도신 예수님이, 예수가 뭐 했어요? 죽으셨어요. 죽으심. 뭐 때문에 왜 복음이 필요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창세기 삼 장 문제죠. 하나님 떠난 재앙, 죄를 위한 지역 배경, 흑암 권세 마귀의 자녀. 따라붙다 영적 문제. 그래서 몰라요. 그래서 성공 가르치는 거예요. 진짜 문제가 뭔지 모르고 예수 믿고 성공한다, 잘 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서 교회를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어서 교회가 다 문 닫아버리는 거야. 원색 복음 전하면 여러분 재미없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재밌는 말, 웃기는 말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얼마든지 자료 참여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사람 못 살리니까. 따라붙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저주 때문에 예수께서 대신 죽으셨어요. 그 지난주가 고난주간이죠. 저주 받으신 거예요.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가 그리스도란 증거로 그 예수가 뭐였어요? 부활하셨어요. 지금도 살아계세요. 지금도. 초대교회, 초대교회 성도들의 설교 내용은 뭡니까? 십자가에서 못 박혀 준 그리스도가 지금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다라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받고 목격했고 나가서 증거한 거예요. 이거 변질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리스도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내 안에. 그리고 그 예수님은 믿는 자 안에 성령으로 뭐 하셨? 내주하셨어요. 성령으로 내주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세요. 성령으로 역사하세요. 이거 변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불변이요. 절대 불변. 세상 바뀌어요? 여러분 과학을 믿니까 안 믿는다 그러잖아요. 논리적으로 안 맞는다 그러잖아요. 논리로 믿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이 논리의 대상이에요? 아니에요. 믿음의 대상이에요. 우리가 논리로 하나님 이해했다. 그분 하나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돼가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언젠가 다시 한번 재림하십니다. 이게 이 원색 복음, 이게 하나님의 뭡니까? 절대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원색 복음이, 이 복음이 전 세계에 증거돼서 모든 저주 재앙 흑암을 꺾는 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요. 그런데 요 원색 복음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 몇 명이었어요? 백이십 명. 초대교회 백이십 명. 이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에 들어가서 시작했어요. 이 백이십 명은 훌륭한 사람 아닙니다. 배경 좋은 사람 아닙니다. 똑똑한 사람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 백이십 명, 예수를 따라다니면서 부활까지 본 사람이 오백 명 넘었습니다. 예수께서 기적을 행하셨을 때 수많은 사람 따라다녔습니다. 다 떠나갔습니다. 예수님 뭐라 하셨어요? 제자들이 너희를 나도 너희도 떠나려 하느냐. 그런데 이 백이십 명이면 이 사람이 남은 자예요. 이 사람들이 남은 자예요. 역사의 흐름 속에 복음이 변질돼서 다른 복음을, 세상 말고 다른 복음을 전했던 교회가 많아요. 그런데 이 중에서 남은 사람들이 반드시 있었어요. 그게 누굽니까? 요셉이었어요. 그게 누구였어요? 모세였어요. 다윗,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세상을 따라가고 복음이 변질됐는데 이때 남은 사람들, 아무리 다른 사람이 떠나가고 변질돼도 나만은 복음 붙들고 살겠다고 해서 그 남은 자 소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복음화 운동을 일으켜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고 백이십 명 남은 자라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대열에 서야 돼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 대열에 서서 가는 사람이 거의 많습니다. 원색 복음 재미없습니다. 맨날 예수는 그리스도 전한 거 그거 별로 재미없어요. 그러나 내 영혼이 삽니다. 복음 전하면 흑암이 떠나갑니다. 가정의 모든 저주 재앙 떠나갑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면 저주 재앙 떠날 방법이 없습니다. 저도 다른 복음은 아닌데 저도 잘 몰랐어요. 섞인 복음, 틀린 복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지난주, 지지난주 메시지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뭐라 했어요? 저주를 받는다고요. 그만큼 복음은 가벼운 얘기 아니라니까요. 이 복음은 우습게 생각할 내용이 아니라니까. 사단은 그리스도가 아니면 꺾을 재주가 없어. 그래서 다 문 닫는 거예요. 그 시대 속에 우리 있다니까. 유럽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 문제라니까. 여러분 후대들, 우리 후대들 이 복음 모르면 이거 망하는 거예요. 아세요? 지금 복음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대열에 서야 돼요? 이 남은 자 대열에. 요 대열에서 걸어가도 인도. 여러분, 복음을 붙잡고 예수가 그리스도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믿는 자 안에 내주하시고 언제가 전세계 복음을 인도하며 다시 오실 그리스도 붙잡고 사는 남은 자 대열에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손들 놓고 기도해야 돼요. 정말. 그러면 이 남은 자, 하나님의 절대계획, 이 남은 자, 역사의 남은 자 대에 서서 이 다섯 가지 언약 붙잡고 살고 사는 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데, 그러면 크게입니다. 자, 세 가지를 꼭 붙잡고 사세요. 초대교회 백이십 명이, 초대교회 백이십 명이 남은 자예요. 다 떠났다니까요. 예수님 부활하신 것까지 봤는데도 떠났다니까요. 그 백이십 명이 지금 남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내용이 뭘까요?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하고 인생 살면서 수많은 내용을 많이 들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가장 말씀하는 중요한 내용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게 뭡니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뭘 말했어요? 다시 얘기합니다. 그 예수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라고. 누가가, 누가가 누가를 기록하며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데오빌로 각각 한 사람에게 누가를 보내, 누가, 누가복음을 기록했고 데오빌로 한 사람에게 사도행전을 기록해서 보낸 거예요. 내가 먼저 쓴 글에는 구약 아니면 누가복음 얘기는 전체를 본다면 성경 전체는 누굴 보낸다고요? 그리스도를. 성경 전체에 그리스도를 보낸다고요. 누구 만나는 길? 하나님 만나는 길. 뭐 해결하는 길? 죄를 해결하는 길. 뭘 꼭 쓰는 길? 사단의 세 가지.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이 세 가지. 절대 그리스도의 삼직, 절대 그리스도의 이 삼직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그럼 날마다 그리스도 붙잡고 사시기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결론 나야 돼요. 모든 문제 해결자, 모든 문제 해답. 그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구세주, 내 인생의 뭐요? 주인. 아멘. 이거 붙잡고 사는 거예요. 성경 전체의 내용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가 인생의 결론 나야 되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져야 돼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복음으로 가면 갈수록 충만하게 채워져야 돼요. 그래서 틀을 바꿔야 돼요. 우리 이목독으로 이제 성전 건축 지난주에 허가가 났습니다. 드디어 오래 기다렸습니다. 저는 성전 건축 완공한 것보다 몰라 더 감격스러웠어. 하도 오랜 시간이 걸려가지고 허가 난 자체가 너무 감격스러웠어. 나중에 완공해서 그때는 뭐 또, 또 다른 감격이 있지만, 그런데 이목동을 가고 또 가기 전에 우리의 그리스도로 완전 충만해지는 다른 틀을 바꾸고 새 틀을 바꿔갈 겁니다.
여러분, 주일날 예배 드리는 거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하루 온종일 내 인생을 말씀을 듣는 그 자리에 한번 드려보세요. 내 영적 상태가 어떻게 바뀌어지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주일은요, 주님의 날이에요. 아멘. 근데 일주일 날이 주님의 날이에요. 그런데 특별히 주일날은 거룩하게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라. 그래서 이제 일부 예배 이렇게 하고 이 부 때, 삼 부 때, 오늘도 산업성경 메시지 이 부 때 또 볼 겁니다. 삼 부 때, 삼 부 메시지는 다음에 볼 거예요. 일주일 내내 세상 살면서 말씀 듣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 영적 상태 어떻게 바뀌겠어요? 일 분만 제가 간증을 해볼게요. 제가 양 이빨이 다 빠졌다 그랬잖아요. 금식 많이 해서 없어요. 없니 없어요. 그래서 오물오물 씹어요. 밥 먹을 때 다 튀어요. 그래서 집사람 저하고 같이 안 먹어. 튀어버려. 말도 지금 헷갈려. 그러니까 고기를 먹을 수 있어야지. 한 육 개월을 고기를 안 먹고 살았어요. 어머니 빠져서. 그런데 처음엔 몰랐어요. 나중에 머리가 뭐 이상이 없디다. 그래서 내가 병원도 가봤어요. 이 머리가 뭐 잘못됐는지. 막 눕고 싶어요. 왜 그런지 몰랐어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렇게 단백질 안, 안 먹다 보니까 계란만 몇 개 먹고 살다 보니까 채소 먹다 보니까 내게 있는 모든 단백질 기운이 다 빠져버렸어. 난 몰랐다니까. 그래서 머리도 어질어질하고 눈도 이상하고 막 눈도 뭐 이상하게 안과도 가고요. 별지랄 다, 아니, 아니, 다 해봤어요. 몰랐어요. 고기를 안 먹고 육 개월 산 것이 점점 점점 내 육신의 기가 빠진 거를. 그래서 육 개월 지나서부터 아, 이거 내 고기를 안 먹어서 그랬구나 해가지고 그래서 고기를 먹기 시작했는데 안 채워져요. 안, 전혀 안 채워져. 절대 안 채워져. 소급에 가서 한 번 더 먹고도 안 되어지고 그 마트에 가서 다 뭐 오리고기 사다가 진짜 먹어버렸어요. 안 채워집니다. 일 개월, 이 개월 지나도 안 채워집니다. 몇 개월 먹으니까 채워집니다. 몇 개월. 눈 괜찮아졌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영적 상태가 말씀을 안 들으면 내 영적 상태가 황폐해지는 것 몰라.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걸 몰라. 그런데 영적인 복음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 내가 영적으로 채워진 것도 몰라. 그런데 가면 갈수록 채워져. 그러면 주일날을 우리가 어떻게 지낼까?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 여러분, 새 틀 갖고 삽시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없으면 이 땅에 흑암에 완전히 잡혀 있습니다. 완전히 흑암에 잡혀서 멸망에 가고 있습니다. 가정과 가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길은 그리스도가 들어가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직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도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 있는 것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거 전부 다입니다. 세 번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뭘로요? 성령으로.
따라합시다. 그리스도로 충만, 하나님의 나라로 충만, 성령 충만. 내 능력이 아니라고요. 내 능력이 아니라고요. 성령의 능력 가지고 백이십 명이 나갔어요. 그러면 따라합시다. 남은 자 몇 명? 별 몇 명 안 되죠. 근데 하나님이 이 사람들 통해서 세계복음화 시작하셨어요. 이게 백이십 명이 남은 자인데 제가 새벽에 기도하다가 이렇게 정했어요. 한길교회의 내용. 아멘. 한길교회 내용 이거밖에 없다. 근데 이정호 목사의 내용도 이거밖에 없다. 장로님, 장로님들의 내용이 세 가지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들, 권사님의 내용이 세 가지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진짜 내용이 세 가지 되시기 바랍니다. 렘넌트 여러분, 세 가지의 내용 갖고 사시기 바랍니다. 시작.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자, 두 번째 백이십 명이 그럼 이걸 알고 나서 룰룰라 했습니까? 백이십 명이 이걸 가지고 나서 또다시 세상 나갔나요? 아니요. 이 사람들은 남은 자로서 남은 자의 결단이요. 남은 자의 결단. 하나입니다. 세 가지 기억하세요. 백이십 명이 어디 들어갔어요? 십사 절. 마가다락방 십사 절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거기에서 세 가지 결단을 내렸어요. 자, 보세요. 마가다락방에 들어가면 문제 옵니다. 위기 옵니다. 죽음이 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에게 그 모든 것을 문제로 삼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어떤 것도 복음 안에 있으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완전 문제가 있으면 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답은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마가다락방에 들어간 사람이 결단 내렸다니까요. 이 언약 붙잡고 마가다락방에 들어가서 죽어도 괜찮다, 문제가 도 괜찮다, 위기가 도 괜찮다. 어차피 그리스도 만나서. 아멘. 이 결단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결단한 게 뭐냐면 인생의 소속이 중요해요. 어떤 소속이 있느냐. 여러분, 북한에 태어난 사람들은요, 거기 태어나서 그냥 힘든 거예요. 소속이잖아요. 그 운명이잖아요. 누가 거기 태어나고 싶겠어요. 근데 이 소속이 미래를 결정짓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소속이 있느냐, 미래가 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화하는 소속에 있기 바랍니다. 복음 누리는 소속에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뭐 할 거냐면 미래 포럼팀을 만들 거예요. 미래 포럼팀. 미래 포럼팀.
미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의 말씀을 많이 주시는데 그걸 어떻게 성취할 것인가 같이 모여서 포럼하는 팀. 아멘. 그래서 꿈을 얘기하고, 아멘. 미래를 얘기해야 되지. 여기에 미래 소속이 만약에 불신앙 소속이다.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요. 많은 사람은 불신앙 소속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복음화 속에 있기 바랍니다. 미래 포럼팀, 여기에 우리의 드림팀 다 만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여기에 들어가서 오로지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 들어가서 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여기에 집중했습니다. 집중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한길교회가 성전 건축 시작되잖아요. 본격적으로 시작돼요. 좀 감사한 것은 얼마나 감사하냐면 우리 교회 땅이 산 게 이제까지 오백칠십오 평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더 멀어진 게 한 백오십 평이 있어요. 시원하죠? 시원하죠? 우리 교회 땅 뒤에 보면 무허가 건물 시 땅인데 어, 그 시 땅인지 모르고 사람들이 이제까지 거기 우리 무허가 건물 많이 썼잖아요. 다 헐어버렸잖아요. 근데 그 뒤에 또 세 개 집이 있어요. 근데 그거 도합해서 한 백오십 평 돼요. 시 땅이에요. 우리 헐면 우리 쓸 수 있어요. 감사하죠? 아멘. 그래서 나중에 건축하면서 무허가 건물 다 그, 거기 있는 사람이 옆에, 옆에 사는 사람이 목사님이 이 건물이 보기 싫다고 해서 있는 사람 나가라 그랬대. 난 그런 말 없거든. 근데 그 사람 다 나가버렸어. 세상 다 나가버렸어. 다 비어있어. 따, 따라합시다. 덤으로 주는 축복. 우린 복음 때문에 덤으로 사는 거야. 아멘. 그래서 이걸 위해서 우리는 이제 이십사 시 기도팀을 만들 겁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력격까지. 어떻게 기도팀을 만들 것인가 그 방법은 다음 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물론 지금도 계속 이십사 시 기도하는 팀이에요. 저는 이제 거기 가서 기도할 거예요. 지난번에도 가도 거기서 한 세 시간 또 앉아서 기도해서 너무 좋아. 나 따라와봐. 너무 좋아. 공기 좋지, 햇빛 좋지. 따라서 남은 자의 결단. 또 하나, 또 하나 보세요. 두 가지 기억하세요. 우리가 성전 건축하면서 두 가지 기억하세요. 네 마음, 내 마음, 목사님, 목사님 마음, 장로님 마음 따로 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기억하세요. 강단과 합심. 해봐요. 강단과 합심. 각 강단 메시지에 따라서 내가 마음을 같이 나가는 거야. 아멘. 또 하나, 성전 건축을 하면서 내가 여기에 필요가 무엇일까? 내가 이 성전 건축하면서 내가 채울 필요는 무엇일까? 요것만 생각하면 돼요. 내가 채울 필요. 큰일 났네, 어떡하지? 그게 아니라 내가 채울 필요가 무엇인가? 아멘. 이 축복대로 삽시다. 자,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 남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백이십 명 남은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게 뭐냐면 크게 합니다. 오순절의 능력. 이렇게 십사 절에 기도했더니 불과 불과 바람 같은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 교회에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요거 하면 여러분의 가정에도 불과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어요. 두 번째, 이걸 통했더니 십오 개 전도의 문이 열렸어요. 십오 개 나라 전도의 문. 여러분, 우리가 전 세계 문 닫는 교회 살리는 그런 한길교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가고 다 문 닫는 교회, 우리만이라도 복음운동하자. 우리만이라도. 아멘 하세요. 그렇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말씀의 능력, 말씀의 능력. 그래서 말씀이 들어가는 것마다 다 살아났어요. 그리고 예배의 능력. 예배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고 주의 천군사원 동원되고 흑암에 꺾는 것이 예배입니다. 이러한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현장의 능력. 여러분, 여러분의 살는 현장에 복음에 들어가서 현장의 흑암을 겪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가지, 현장의 능력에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 사단 결박하는 목록표, 이거 앞으로 나올 겁니다. 사단을 결박해야 돼요. 자, 결론입니다. 결론. 그러면 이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결단해서 들어갔더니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세계 복음화를 하는 데다가 필요한 게 뭡니까? 헌금이에요. 경제예요. 그러면 희한하죠? 하나님께 귀한 헌금 드렸는데 이들에게 남은 자들의 경제입니다. 남은 자의 경제. 복음에서 경제를 드렸더니 이들에게 뭘 줬어요? 빛의 경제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쏟아 부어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복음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살게 되면 빛의 경제 응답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쏟아 부을 줄 믿어요. 반드시요. 성경 전체 여러분, 이삭이 농사 졌는데 그의 백 배 얻었어요. 야곱이 뭐 복음에서 사는데 가난해졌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브리스 아굴라가 브리스 아굴라 같은 사람들은요, 복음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최고의 거부였대요. 다 드렸는데, 브리스 아굴라는 다 드렸는데. 따라합니다. 빛의 경제 응답 주시는 거예요. 이게 빛의 경제 응답을 남겨줘요. 그리고 그리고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오직 이것만 붙잡고 살면 돼요. 하나는 뭐냐면 언약, 언약 일삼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한 나라. 그리고 최고의 응답의 자리, 응답 중에 응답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이 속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게 최고의 응답인 줄 믿어요. 많은 응답 받는 게 중요하지만 진짜 응답은 이 언약 잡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이 복음의 방향 맞춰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 하나님께서 여기에 하나님께서 성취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복음화 운동하는 것을 성취하는 것을 볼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이십사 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드디어 뭐냐면 정복해 나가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이십오 시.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정복체 축복 누리고 삽시다. 교회 다 무너집니다. 다 무너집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복음 가지고 전 세계를 지금 정복해 가고 있어요. 정복해 간다니까요. 눈에 안 보이죠? 대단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다섯 번째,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는데 그게 하나 뭐냐면, 예, 영원이요. 우리가 하는 삶은 영원한 거예요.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 복음 운동 남을 자, 남은 자입니다. 남은 자, 그걸 렘넌트라 그러잖아요. 제일 중요한 Remnant. 여러분, 남은 자로 삽시다. 정말 다 무너져가는 시대에 남은 자로. 그리고 마지막 하나, 이삼칠. 이게 한길교회 앞으로 이미지 될 거예요. 한길교회 떠오르면 시작. 오, 오직 언약, 오직 응답, 오직 성취, 오직 정복, 오직 영원, 오직 Remnant, 오직 이삼칠. 제가 여기 장로님 생각할 때, 아, 장로님 생각하면, 아, 일곱 가지구나. 저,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축복 누리고 삽시다. 마지막 하나입니다. 기도 제목 이삼칠 나라 선교센터 앞으로 세울 겁니다. 정말 전 세계 무너져가는 저 세상을 보면서 이삼칠 나라 선교센터 만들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전 세계 복음으로 살길 원합니다. 이런 축복과 함께 누리는 복된 삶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우리 성.